그날 그녀는 왜 그의 품에 안겼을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옥분의 밤, 5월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스며든 한 여자의 떨림과 말없는 한 남자의 단단한 울림. 그녀의 곁을 맴돌던 또 다른 남자. 부드럽던 미소의 이면에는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는데, 그날 밤 옥분과 흥수, 그리고 원장 사이에 흐른 긴장감의 파동. 과연 옥분은 왜 말없이 흥수의 품에 안기게 되었을까? 그리고 흥수는 왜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5월 술도가 마당. 햇살은 부드럽게 퍼지고 구름이는 옥분의 무릎 위에서 졸고 있었다. 옥분은 작은 한숨을 내쉬며 구름이를 토닥였고,
우리 구름이 꼭 좋은 주인 만나야지. 그래야 엄마도 마음이 놓이지.
그 말은 따뜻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지친 기운이 묻어 있었다. 그때 옥분 곁으로 다가오는 원장. 말끔한 셔츠에 단정한 미소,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
옥분 씨, 혹시 구름이 알레르기 검사 결과는 받으셨어요? 따로 설명드릴 게 있는데.
옥분은 잠시 놀란 듯 고개를 들고,
아, 네, 결과는 아직. 그럼 잠깐 병원 갈까요?
원장은 고개를 저으며 부드럽게 웃었다.
아닙니다. 제가 오늘은 시간도 되고 해서 혹시 식사라도 하면서 잠깐 얘기 나누면 어떠실까요?
말투는 친절했고 그 속엔 마치 업무상 필요한 설명이라는 명분이 자연스럽게 스며 있었다. 작은 레스토랑, 창가 자리. 5월의 햇살이 유리창 너머로 부드럽게 스며들었고 테이블 위 와인잔이 잔잔한 빛을 머금고 있었다. 원장은 차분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다.
구름이 알레르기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어요. 조심해야 할 게 몇 가지 있어서요.
옥분은 놀란 듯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장까지 꺼냈다.
아이고, 제가 잘 못 챙겨줬나 봐요. 앞으로 간식은 주지 말까요?
그 표정은 진지했고 한켠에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픈 작은 바람도 스며 있었다. 원장은 설명을 이어가다 조심스럽게 물 한 잔을 건네며,
혹시 많이 부담스러우신 건 아니죠? 구름이 얘기하다 보니 너무 오래 붙잡은 건 아닌지.
옥분은 손사래를 치며 웃었다.
어머, 아니에요. 잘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어딘가 마음속에서는 흥수 씨라면 이렇게까지 설명해주진 않았겠지 라는 생각이 잠깐 스쳤다. 그런데 흥수는 사실 가까이 있었다. 멀리서 식당 외부 골목.
담배를 문 흥수의 실루엣, 주머니에 한 손 찔러 넣은 채 짧게 시선을 옥분 쪽으로 던졌다. 그 눈빛에는 말은 없지만 짙은 무언의 감정이 스쳐갔다. 작은 레스토랑 창가, 5월의 햇살은 부드럽게 스며들고 옥분은 메모장을 펼쳐 구름이의 식단 이야기를 적고 있었다. 원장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조곤조곤 설명을 이어갔다.
옥분 씨, 구름이 체질상 닭고기보단 오리고기가 더 맞아요. 장염 증상도 주의하셔야 하고요.
옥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한 표정으로 적었다.
이런 건 몰랐어요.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말은 고마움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자리 자체가 조금은 낯설고 어색했다. 마치 혼자서 잘해낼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챙겨주는 사람의 친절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잠시라도 기대고 싶어지는 미묘한 감정도 섞여 있었다. 그때 원장이 조심스럽게 와인잔을 슬쩍 밀어주며
괜찮으시면 이거 한 잔 같이 하시겠어요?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셔서.
옥분은 짧게 숨을 고르더니 와인잔을 살짝 밀어두며 웃었다.
저는 술은 잘 못해요. 그리고 그냥 오늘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술을 못 마시는 건 아니었다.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생각났을 뿐. 식사가 조금 더 이어지고 옥분은 잠시 핸드폰 알람 소리에 "아, 잠깐만요" 하고 자리를 비운다. 원장은 옅은 미소를 짓고는 조용히 숨을 고르며 와인잔을 바라본다.
참, 오늘 같은 밤엔 그냥 다 내려놓고 싶네요.
그 표정은 여전히 부드럽고 매너 좋은 듯 보였지만 그 속엔 미묘한 초조함이 깃들어 있었다. 옥분이 돌아오고 원장은 식사가 끝나갈 무렵 조금 더 가까운 말투와 손짓으로 잔을 다시 건네며 다정하게 웃었다.
옥분 씨, 그래도 한 모금은 괜찮지 않겠어요?
그의 손끝이 옥분의 손등을 스치며 짧은 접촉이 이어졌고 옥분은 애써 웃으며 손을 빼며 대답했다.
에이, 저 술은 진짜 못해요. 죄송해요.
말은 웃음 섞였지만 그 속에 살짝 스며드는 이제 좀 부담스러워진다는 기류가 느껴졌다. 하지만 원장은 잠시 멈칫한 뒤 그 미소를 유지하며 잔을 내려놓은 옥분의 손을 또다시 슬쩍 덮었다. 그 순간 옥분의 표정이 굳어졌다. 짧게 떨리는 손끝, 숨이 얕게 끊어지는 듯한 긴장. 식당 안 공기는 짧은 침묵 속에 무겁게 내려앉았다. 옥분은 손등을 스치는 원장의 손길에 미세하게 떨렸다. 짧은 침묵, 작은 긴장감이 번져가고 원장의 눈빛은 여전히 부드러운 척, 하지만 묘한 농도. 옥분은 애써 웃으며 손을 빼내려 하지만 원장은 은근히 손을 잡아둔다.
옥분 씨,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제가 옆에 있잖아요.
부드러운 말투. 하지만 옥분의 숨은 잠시 막혔다.
잠깐만요. 화장실 좀.
옥분은 자리에서 급히 일어났고 식탁 너머 원장의 눈빛이 잠시 어두워지며 잔을 내려놓는 손끝에 힘이 들어갔다. 잠시 후 옥분이 자리로 돌아오자 원장은 미소를 지으며 와인잔을 다시 옥분 앞으로 밀어놨다.
이런 날엔 부담 없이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요? 옥분 씨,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마세요.
그 말과 함께 원장의 손이 조심스레 하지만 점점 더 대담하게 옥분의 손목을 붙잡았다. 그리고는 힘을 주어 자신의 쪽으로 살짝 당기듯 잡아끌었다. 옥분의 표정은 순간 굳어졌다.
그만. 진짜 이러지 마세요.
말은 떨렸지만 목소리는 단호했다. 그러나 원장은 짧게 웃으며 고개를 갸웃했다.
이렇게까지 싫어할 이유는 없잖아요. 내가 얼마나 챙겨줬는데.
손끝의 힘이 더 세졌다. 그 미소는 더 이상 부드럽지 않았다. 마치 속에 숨겨뒀던 욕망이 스며나온 듯한 눈빛. 옥분은 자리에서 급히 몸을 빼려다 의자가 밀리며 작은 소음을 냈고 손목은 여전히 붙들려 있었다. 숨이 얕게 끊어지는 듯 눈빛은 점점 공포로 물들어갔다. 그 순간 식당 문이 열리며 무심한 듯 그러나 굳은 표정의 흥수가 묵직한 발걸음으로 들어왔다. 흥수는 말없이 원장을 바라봤다. 입술은 굳게 다물고 눈빛은 싸늘하게 고정되어 있었다. 원장은 잠시 움찔하며 눈길을 피했지만 손목을 놓지 않았다. 그때 옥분의 눈이 크게 흔들리더니 마치 본능처럼 숨도 고르지 못한 채 흥수의 품으로 달려들듯 안겼다.
흥수 씨.
숨죽인 목소리, 떨리는 손끝. 흥수는 미동도 없이 그대로 서 있었지만 그의 왼팔은 옥분의 어깨를 감싸며 마치 새의 날개처럼 옥분을 감싸 안았다. 무표정한 얼굴, 그러나 그 팔의 무게감은 옥분의 온몸을 감싸며 전해졌다. 원장은 그 모습을 보고 잠시 멍해진 듯 주춤했다. 짧은 정적, 그리고 말하는 오흥수.
뒤지기 싫으면 꺼져라.
낮고 무거운, 그러나 짧은 흥수의 목소리. 원장은 미동 없이 멈췄다가 숨을 들이마시며 급히 식당을 빠져나갔다. 남은 자리에는 떨리는 옥분과 아무 말 없이 그녀를 감싼 흥수의 묵직한 품만이 있었다.
옥분의 발끝이 짧게 바닥을 스쳤다. 숨이 거칠게 들리고 짧은 떨림이 어깨에서 번졌다. 한 발 조금 더 다가서며 머리카락 끝이 흥수의 팔꿈치에 스쳤다. 숨소리가 옅게 스쳤고 옥분의 이마가 흥수의 가슴께에 살짝 닿았다. 짧게 삼킨 숨, 입술이 파르르 떨리며 간신히 나온 말.
흉하죠, 저?
흥수의 시선이 천천히 내려와 옥분의 뺨에 머물렀다. 눈동자가 아주 미세하게 떨렸고 숨이 살짝 거칠게 뱉어졌다. 왼쪽 어깨가 조금 내려앉으며 팔꿈치가 아주 짧게 구부러졌다. 멈췄던 숨, 다시금 공기 속에 풀렸다. 옥분의 눈동자가 떨리며 살짝 번들거리는 눈물이 맺혔다. 숨을 들이마시고 짧은 떨림과 함께 턱이 살짝 들렸다가 내려앉았다. 흥수의 상체가 아주 조금 앞으로 기울어졌다. 멈춘 발걸음, 발끝의 각도가 옥분 쪽으로 살짝 틀어졌다. 짧은 숨소리, 그리고 아주 낮고 잠긴 목소리.
무섭진 않았니?
옥분은 떨리는 숨을 뱉으며 짧게, 작게 고개를 흔들었다.
아니요, 이제 괜찮아요.
그 목소리는 약간 젖어 있었고 떨림이 목 끝에서 흘렀다. 옥분의 뺨에 흘러내린 눈물 자국이 밤 공기에 식어갔다. 흥수의 시선이 잠시 그 눈물 위에 머물다. 공허한 공간을 응시하며 숨을 깊게 내쉬었다. 그 순간 짧은 떨림과 긴 숨, 그리고 발끝에 아주 미세한 떨림이 밤 공기 속에 사라졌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작은 떨림과 긴장감 속에서 전해진 그들의 마음과 선택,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